저희는 이십 코스, 이십일 코스 시작점에 와 있습니다. 운동 안 하냐? <laughs> 진짜. 어, 꼴보기 싫어. 자, 저희는 이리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해맞이공원. 지난번에 힘들게 왔던 길이죠? 쿵! 전 양반이 책을 잃어버려서. <laughs> 저희는 이십일 코스 십이 점 이 킬로미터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음, 저기 있네요. 저희는 이렇게 쭉 내려가는 모양입니다. 내려가서 해안길을 따라 걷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쭉 내려오면 여기로 오보 해수욕장까지. 음, 여기 풍경이 진짜 멋지네요.
이름은 방법 있지 않아요?
그래도 연락처가 있으니까. 아휴, 발 조심하시오. 바닷가를 평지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씩 계속 오르내리네요. 와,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 조심하세요.
네.
<laughs> 어이구, <laughs> 여기 턱이 있습니다. 야, 야, 여기 왜 이렇게 높아?
꽤 높은 오르막을, 오르막 데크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아, 풍경은 정말 멋집니다. 어, 저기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숲속 도서관. 여기 숲속 아닌데? <laughs> 해변 도서관 해야지. 아우, 편하게 사용하세요. 저러고 너무 좋습니다. 와, 멋지다. 저희는 이제 팔백 미터 정도 왔습니다. 여기 바닷길은 오르내리기는 하지만 진짜 멋진 것 같습니다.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발조심. 아, 이제 다 나온 것 같다. 그죠? 아, 인도로 나가는 모양입니다. 기다려줘서 고맙수. 저게 사람을 찾습니다 였으면 그렇게 마음에 깊이 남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엄마를 찾습니다 하니까. 자, 저희는 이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십이 점 일 킬로미터. 거리도 굉장히 짧아요. 영덕 대계로로 이제 나가게 되는 듯 합니다. 저희는 대탄리를 걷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영덕, 영해, 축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좀 빨리 걷긴 해.
어.
그죠? 근데 이 정도 속도가 딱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아, 이래 안 그러면 늦겠거든, 너무.
그래.
이래 걸어도 씨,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린 코스도 있는데.
그래. 그러니까. 아우, 참 멋집니다. 그래도 저거라도 남겨둬서 다행입니다. 저희는 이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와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보 삼거리에 와 있습니다. 오보 해수욕장입니다. 아주 쬐끄맣고 귀여운 해수욕장이네요.
약초 채취를 하면 안 되며 산불 예방에 만전을 기합니다. 바위 내에서는 절대 담배를 피우지 마시다.
와, 그래도 한 번에 올라왔다. 한 번에 올라왔어. 잘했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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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작작해.
예,
작작해. 어, 이쪽이다. 어, 일로 가지 않습니다. 이쪽 데크길로 들어가네요. 자, 저희는 작작하고 데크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와, 파도. 이제 어촌마을로 들어갑니다. 아우, 갈매기. 갈매기야. 머리 위에. <laughs> 화장실이 여기 또 있습니다.
저, 우리.
와, 갈매기들. 밧줄 조심해라. 넘어진다. 밧줄, 발밑 조심.
알고, 알고, 알고 있어.
저 웬스. 와, 이 풍경 너무 멋지다. 저희는 이제 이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맞냐? 리본이 없어진 것 같다. 맞아? 어, 저 계단으로 올라가나 보다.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노물리입니다. 저희는 저 계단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여기는 노물리입니다. 바닷가 데크길을 걷습니다. 고맙소. 와. 자, 저희는 또 올라갑니다. 와, 여기도 멋지다. 저희는 저리로 또 올라갑니다. 저희는 해파랑길 이십일 코스. 와, 저기도 절경입니다. 여긴 해안도로가 진짜 절경이네요. 약간 힘들긴 하지만. <laughs> 저기 사진 찍게 돼 있는 모양입니다. 와, 폭포가 어느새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저희는 여기서 셀카 하나 찍겠습니다. 아, 힘듭니다. 아, 꽤 오르내립니다. 비가 올 때는 미끄러우니까 항상 조심하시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 와, 진짜 아름답습니다. 저희는 스틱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제 조금 완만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오르막으로 안 올라갔네요. 직진인가 보다. 저리로 가는 모양입니다. 여기 맨발 황토길이랍니다. 저렇게 신발 신고 가면 안 되는데요. 자기야, 밑으로 내려와. 그렇지. 사 점 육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계속 데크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 점 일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저희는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야, 오 점 오이 킬로미터. 비가 다시 또 추적추적 내리기 시작합니다. 와, 저희는 칠 킬로미터 정도 가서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오 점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여기는 따개비 마을이랍니다. 저리로 또 올라가네요. 후, 화장실이다.
나는 오십 대 나는
저희는 저기서 왔습니다. 따개비 마을 이랍니다. 진짜 예쁘네요. 야, 문 열었네. 나 들렀다 갈래.
저희는 절로 가는 줄 알았더니 저희가 막혀 있습니다. 폐쇄된 모양이에요. 아까 애초에 시작할 때 우회 구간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여기인 모양입니다. 저희는 위로 올라가서 진행을. 아이고 매. 자기야, 일로 올라가는 건 아닐까?
어? 어디로 가는지 모르잖아.
큰 길로 가?
일로 가서 올라가지.
모르겠어요. 저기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올라가서.
자기야, 이쪽으로 너무 멀리 가. 일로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알았어.
여기까지 가. 일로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맞아. 저 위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
생각지. 어? 보면 이지 자식아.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아유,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아유, 예뻐. 큰 길인 것 같다. 그죠? 큰 길이야. 그죠? 그쪽이라 큰 길로 나가는 것 같은데 저희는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와, 장난 아니야. 짱이죠?
길이 잘 올라가네.
성리 임시마을회관. 야, 큰 길로 올라왔습니다. 와, 딱이 마을.
야, 여기 해본데 이렇게 힘들어 시작하네.
어? 그러니까.
아, 어디 힘들겠네.
이 중간에 구간이 막히면 방향만 체크해서 그쪽 방향으로 큰 길을 택해 가시면 될 듯 합니다. 저희는 축산면으로 들어갑니다. 저희는 경정 삼리 고경길 앞에 와 있습니다. 영해까지 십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네요.
드디어 원래 코스하고 합쳐지는 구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저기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은 없는데 승리 슈퍼가 있네요. <laughs> 저 안에서 혹시 육개장을 먹을 수 있는지. 어? 아이고 아이고. 혼자 먹을 거 맛있냐?
먹어! 뭐 안 먹어라?
야, 아내부터 먼저 챙기고.
왜? 아니, 먹을 자세 안 되는데 뭘 챙기냐고.
아, 좀 인간 진짜.
자기 밥만 먹어, 그지?
아니거든.
음.
맛있다, 그죠? 혼내지 마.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모자 써라, 모자. 춥다.
고기보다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개걸 쓸데 없는 개걸 쓸데 뭐.
너도 아까 그렇게 먹었거든? 야, 야, 촬영이냐?
아니, 근심도 뭐. <laughs> 아이고. 심까지 다 먹다, 심까지 그.
음, 진짜 맛있네.
뭐 내가 주는데.
지도상으로는 칠 킬로미터, 칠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애플워치상으로는 팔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차도를 쭉 따라갑니다. 저기만 돌아가면 목적지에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절로 갈 뻔했습니다. 절로 가면 진짜 저쪽 산으로 갑니다.
내가 뒤에서 잘 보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이리로. 거짓말.
아, 그냥 말을 따라오는지.
야,
어?
저기 화살표가 그려져 있습니다. 파란길입니다. 저기가 목적지인 모양입니다. 저희는 저리 다시 올라갑니다. 산을 돌아가는 모양입니다. 해파랑길 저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십 점 칠칠 킬로미터 왔네요. 이제 내려가는 모양입니다. 끝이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옵니다. 이제 진짜 내려가는 모양입니다. 저렇게 해서 이렇게 꽤 오래 오르내립니다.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바닷가를 따라가. 와, 이 해변 멋지네요. 저 섬과 같이. 마시오. 여기 블루로드 스탬프는 있는데요. 해파랑길 어디요? 더 가야 돼? 어, 그래? 갑시다. 저희 일로 들어가야 한답니다. 죽도산 블루로드 현수교 출렁다리입니다. 어딨어? 어? 아니 아니 끝. 해파랑길 마지막 표지판.
아니, 없어.
아니야, 있어. 동방언덕 가봅시다. 먼저 올라가시오. 저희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바퀴 삥 돌 생각이에요.
으, 와, 여기 길 멋지네. 저희는 데크광장 쪽으로 가지 않고 직진으로 갑니다. 대나무야. 어, 그래서 죽도산이구나. 와, 아, 진짜 멋지네요. 좀 특이한 품종 같습니다. 이야, 진짜 근사합니다. 저희는 일출전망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저희는 드디어 죽도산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올라가? 아이, 또 올라가네. 야, 진짜 일로 가진 않습니다. 일로 또 올라가네요. 마흔 개까지는 한 번에 올라올 수가 있네요. 와, 옛날에 스무 개도 못 올라왔는데, 옛날에 스무 개도 못 올라왔는데, 근데 지금은 마흔 개 올라왔어. 마흔 개 한 번에. 와, 저희는 직진으로 내려갑니다. 와, 여기 대나무가 진짜 멋지네요. 와, 쪽인갑다.
야, 야 하니까요.
여기 숨어져 있습니다. 와, 인간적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했어. <laughs> 아, 나. 이제는 우리 신랑과 보조를 맞춰서.
웃기고 있네. 항상 보자.
<laughs> 야,
니 그럼 오르막길에서 속도 내봐라 하면 못 내잖아.
아, 나 못해.
그래. 똑같은 거 아니야.
오르막길에서는 안 돼.
나도, 어?
자기 평, 자기 평지에서 속도를 낼 만한 능력이 되잖아.
일부러 천천히 가는 거 아니지?
아, 배를 까는 게 얼마나 <laughs> 어? 수치스러운 일인지 알아? 어? 배를 까는 게? 아, 나 진짜. 어, 그거면 됐지.
누가 들으면, 누가 들으면 뭐, 뭐 알몸을 보여야 되는 줄 알겠다.
<laughs> 그래도 배를 깠다는 것이 그게 얼마나 충격적인, 어?
어? 어?
보물 삽니다. 이렇게 들리지 않아? 보물 삽니다. 보물 삽니다. 그러니까 보물들을 잘 사서 간직하시라 이거지. 보물 사시라. 야,
야, 야가 뭐냐? 이 자식아.
<laughs> 아, 나 진짜 올스 진짜. 야, 아무거나 김비냐? 아, 나 진짜. 안녕. 행복하게 살아.